우리 대표님이 선택한 일하는 방식은 공유 오피스였냐, 아니면 재택근무였냐? 장단점이 명확한 두 갈래의 길, 여러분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어요?
재택근무를 선택했습니다.
아, 2017년에 재택근무를.
네.
너무 부럽다.
<laughs>
재택근무 최일선에선 이 회사 식구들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허니바이인에서 글로벌 CS를 담당하고 있는 16개월 백서하 엄마 정혜빈입니다.
설마 다 아기 엄마들이신가요?
안녕하세요. 허니바이인에서 신제품 기획을 담당하고 있는 28개월 박수지 엄마 전민지입니다.
안녕하세요. 23개월 지안이 엄마.
23개월 쌍둥이, 5살, 8살.
Oh my God! 직원 중 90%가 여성인 것도 놀라운데 그중 대부분이 육아 때문에 일을 포기했던 이른바 경단녀 출신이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12살 이하준 엄마 차화영입니다.
처음에는 이랑님 때 근처 카페에서 만나 뵀는데 화영님은 되게 능력이 있는데 아이에 대한 사랑이 더 크고 아이를 키우는 걸 선택했기 때문이지 능력이 없어서 지금 퇴사한 게 아니에요라는, 출산을 한 것도 이력서에 한 줄이 될 수 있다. 그리고 육아를 한 것도 이력서에 한 줄이 될 수 있다. 우리 회사는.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공고를 낼 때도 육아맘 환영합니다. 이런 것들이 저는 되게 좋았어요. 육아맘도 경력이다 라고 말씀하신 부분이 제일 저는 인상적이기도 해요. 지금까지도.
저희 지금 현재
총 28명 중에서 12명 정도 직접 본 것 같아요. 나머지 16분은 아직까지 직접 뵌 적은 없어요.
저희 진실 디자이너 멜버른에 계시고요.
전 직원 재택근무라서 그런가요? 거주지도 정말 전 지구적이네요. 한적한 호주 바닷가부터 드넓은 미국, 그리고 이웃나라 일본. 아, 맞다. 일산 살다가 강원도 고성 앞바다로 이사간 분도 계십니다. 사는 곳은 달라도 기혼, 미혼 여부 관계없이 재택근무를 한다는 점에서는 모두가 같습니다.
안녕. 자, 어린이집 가자.
그래도 재택이 반가운 건 역시 아이 키우는 엄마, 그리고 아이들이겠죠?
지금 쌍둥이들 등원시키고 빨리 돌리고 자리에 앉았습니다.
코 앞으로 와봐.
일과 육아의 조화로운 결합, 이렇게들 살고 계셨습니다.
아, 이거 길었네. 수지야, 한쪽 주머니 손 넣어봐. 수지야, 옆으로 조금 돌아봐봐.
전민지 씨는 수지를 모델 삼아 오늘도 신제품 개발에 여념이 없고요.
뒤에 봐봐, 뒤에.
눈도 못 뜨는 막내딸 등원시키고 나면 업무 보면서 아점 챙겨 먹는 게 유신혜 씨의 낙이랍니다. 딸내미 수발에 글로벌 고객 관리까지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정혜빈 씨는 집안일을 이렇게 해결 중이고요. 세상 제일 귀여운 껌딱지 매튜. 신수정 씨가 미국 살면서도 야근을 밥 먹듯 하는 이유입니다. 육아도 일도 모두 놓을 수 없다는 워킹맘들. 이토록 고된 일을 병행할 수 있는 힘은 대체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이일화 씨 댁 아침 풍경 속으로 들어가 좀 여쭤봤습니다.
그래서 사실 한 회사에서 최종 채용 결과까지 받은 상태에서 첫째를 가진 걸 알았던 거예요. 그래서 첫째를 가졌다는 사실을 미리 알렸죠? 얘기를 했더니 되게 당당하게 채용을 취소하시더라고요. 그리고 <laughs> 그런 일련의 경험을 하면서 한국에서 경단녀로서 아이를 가진 임산부로서 이 일을 하기 쉽지 않겠구나.
너무나 실망스러워서 일에 대한 의욕마저 꺾은 채 살았는데 한 회사의 채용 공고에 그만 눈이 번쩍 뜨였답니다.
제가 처음에 지원했을 때 둘째가 100일이었어요. 그래서 만약에 재택근무 환경이 아니었다면 지원을 할 수 있었을까? 없었을 것 같아요.
와이프가 애들을 다 챙겨줄 수 있으면서 일을 한다는 것 자체가 제가 봤을 때는 엄청 대단한 것 같고 또 다른 사람들도 그거를 놀라워하는 것 같아요.
분명 맞벌이 부부인데 뭐 하나 바쁜 거 없이 참 느긋하죠?
출근을 안 하니까 그냥 저는 그냥 옷만 <laughs> 입으면 되니까 애들만 챙기고 시간이 쫓기지 않아서.
아이 둘 등원시키고 향한 곳은 여기.
오전에 좀 집중해서 일을 해야 되는데 집에 가서 일을 하면 이제 산재되어 있는 집안일들이 자꾸 눈에 밟혀가지고 좀 집중하기가 힘들어가지고 보통 오전에는 집중 근무는 밖에서 하고 있어요.
누구 반가운 분이라도? 혹시 방금 전 어린이집에 맡겼던 아이들인가요?
여기가 이제 아이들 어린이집이랑 굉장히 가깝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에 앉으면 아이들이 바깥놀이 한다고 이렇게 반 친구들이랑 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아이들도 이제 엄마가 여기서 일하는구나라는 거를 이제 알아서.
내 아이 웃음 한 번이라도 더 본 그 힘을 바탕으로 오늘도 아자아자!